보인다고?
저 수학 풀 때 당황했어요.
그게 없나?
음.
자, 시간 됐네.
어, 오늘 걸릴 것 같은데.
어, 남으면 되지 뭐.
아, 너무 어려워요.
그래, 중간 거고. 얘 다음 장 어딨냐? 민재는 녹화 잘 되나 봐.
좀 너무 피곤한데요.
응, 나도 피곤해. 피곤해 죽겠어요.
아, 근데 단 아는 것도 별로 없는데 지금. 어,
아이고. 얘는 결국 안 오시나? 또 아홉 시였다고 말하려고 그러나?
누구요?
우리 여고에.
고도원이요.
어제 안 해요.
응.
오,
어, 나 이거 아는데.
오, 틀릴 뻔. 다 했어요.
잠깐만.
사실 다 안 했어요. 다 했어요.
잠깐만 있어봐. 문자 좀 보내고.
쌤 십이 번 제가 아는 걸로 하면 안 되겠죠?
응, 안 돼. 짧은 하면 되겠냐, 씨.
짧은 안 돼요? 왜요?
지금 초일, 초오 시험지냐?
아, 진짜 짧은 말고 아는 게 없어요.
고삼 시험식 때도 할 수도 있죠.
다 했어요.
있어봐. 문자 좀 보내고.
다 했어요.
경고 문자예요, 지금.
잘라버려요, 그냥.
그러니까 경고 문자라고.
잘라요, 잘라요.
그걸 경고 문자를 엄마한테 보냈는데, 지금.
근데 짧은 거랑 관련된 거예요?
응.
힌트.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Fall short of, run short of. 맨날 얘기했어요, 그걸.
네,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원, 원 뭐요?
어, 쌤.
좀 알겠어.
Fall short of, run short of.
이거 됩, 이거 됩니까? 아, 저기, 아,
지금 제가 숏을 트니까 다른 게 생각나가지고.
이게 생각이 안 나가지고 이렇게 했네.
그 attend to가 뭐예요?
있어봐. 이게 생각 안 나서. 어, 맞게.
Attention 할 때
그래, attention.
어,
아, 이거 유튜브 올라가는데.
nasty가 뭐예요?
나 같은 놈이야.
이런 고양놈.
야이씨.
어, inner
다맛,
바닥.
눈 깜짝할새.
다맛, 다맛, 다맛. 와,
어.
제 포, 제 polish.
여기 바닥으로 떨어지냐? Polish.
광내다.
야이씨.
오케이.
아, 이거구나.
그럼 패스.
하나 틀린 걸로 해라.
상부상조.
안 돼요.
근데 왜 시험지가 이렇게 많이 났냐? 하나는 민영이 거고, 하나는 도훈이 거고, 맞네.
암서단이 중요해요.
몇 개냐?
빵.
빵?
쌤, attend to 주의를 기울이다 해도 돼요?
어, 돼. 자, 민재 다 맞고. 연주도 다 맞았겠지 뭐.
아,
쌤, shipment 함선돼요.
왜? 뭐라고? 한 뭐?
심 함선이라는 건데.
함선?
네.
안 되지 마. 심이냐?
까비.
영주 가만히 있지? 응.
쌤, in a flash 눈 깜짝할 새 돼요.
어.
네, glance 깜빡거리다 돼요.
영준이 틀렸어? 하나, 두 개, 두 개?
네.
네, glance 깜빡거리다 돼요.
숏랑 아 이게
야, 고삼이 쇼트를 틀리는 놈이 어디니?
독해할 때는 생각이 나는데 이게 생각이 안 나요.
민건이 뭐라고?
네?
뭐라 했냐?
잠시만요. 어디 갔지? Glance 깜빡거리다 돼요.
Glance?
네.
단어가 몇 번이냐?
십팔 번인데.
십구 번, 십팔 번.
십. Glance?
네.
깜빡거리도 안 되지.
네, hold out 꽉 쥐다 돼요.
뭐?
hold out 꽉 쥐다 돼요.
내밀다인데 꽉 치다가 되겠니? 남겠네. 딱 물어본 거 봐서.
좀 많이 남는데요, 쌤.
몇 개냐?
오.
저 일곱 개요.
헐. 영준, 위 몇 분 봤니? 오 분? 오 분? 어떤 놈 오 분 봐서 두 개 틀리고 그러니까 걸릴 거라 그랬구만. 오 분 봐놓고. 야이씨. 이 단어장 따로 사서 더 외워.
아, 그러고 있어요.
우리 외우는 걸 부족하다, 단어는.
학교에서 하라고 하는 경선식 하고 있는데요.
너무 피곤해요.
또 경선식을 하냐. 씨. 경선식은 한 삼 등급 정도가 좋아요.
옛날 쌤이라 그래요.
뭔 얘기야?
아니에요. 시킨 쌤이
삼 등급 정도가 하기 좋다니까 옛날 쌤이는 또 뭐야?
시킨 쌤이 옛날 쌤이에요.
누가?
그거 시킨 쌤이 옛날 쌤이에요.
아, 그분이 시켰다고?
네.
그 단어 외우는 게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가 중삼 때부터 고일까지 열심히 했던 어원을 가지고 단어를 이제 구성을 파악해서 외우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지금 말한 해마학습법이라고 한때 유행했어요. 기억을, 나도 이제 아직까지 기억나는 게 좌절시키다, frustrate지.
네.
그걸 이제 어떻게 기억을 시키냐면은 여친이 파마하고 왔는데 보고 마음에 안 들어갖고 스트레이트로 풀어, 풀어 스트레이트로
그런 거 다 헷갈릴
어,
이렇게 말하니까 여친이 좌절하더라.
것 같은데.
이렇게 이제 연상해서 외우는 거, 이걸 해마를 자극한다 해서 해마학습법이라고 하긴 해요.
앵하스콕이요?
해마 학습법 그런 게 있고, 그리고 마지막은 지문을 뭐 이야기 있는 동화책처럼 이야기를 쫙 읽으면서 문장 속에서 단어를 이제 공부하는 방법, 그게 있어요. 일단 어원은 여러분들이 했고, 아무튼 단어장을 지금 우리가 하는 건 최소한이라고 그랬습니다. 더 외워라. 자, 과제 풀이 갑니다. 자, 일 번, A번. 민건이가 설명을 합니다.
목적 없어요.
어, 목적 없으니까 수동태도 좋고, 근데 가끔 가다 보면은 어제도 그렇고 자동사 나올 때 이럴 때 좀 헷갈리지?
그래서 이제 조금은 해석이 필요한 경우도 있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나는 얘를 이런 종류의 동사를 인격 요구 동사라고 이름만 거창하게 붙였어요.
오,
무슨 말이야? 주어가
람.
다음.
사이 돼야 되겠지. 반대말이 뭐니?
음,
Remember. 그 다음에 think, suppose, believe, imagine, guess, say. 많이 듣던 말이지?
네.
의문사 문제 나가는 그런 식의 사고 동사들은 주어가 사람이 되겠지. 사물이 주어가 되면은 당연히 수동태가 되는 거고. 지금 A번은 문제가 쉬우니까 그거랑 같이 기억을 하세요. 준 B번.
즈, 병렬, 즈,
왜? 뭐랑? Begins랑. 이거 동사 확인했습니까?
에.
즉 B번 뒤에 동사가 나오면 allowing이 답이다 그랬지.
네.
그 다음에 그럴 확률은 적지만 날 보세요. 지금 똑같이 뭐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앞에 동사가 하나밖에 없네. S 붙은 게. 해석 없이 동사랑 병렬할 때 틀릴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럴 확률은 적다고 전제를 깔았어요. 뭐냐면은 동명사가 앞에 있는 명사랑 병렬될 수 있지. 이해됨? 명사랑 병렬될 수 있지.
음,
그래 정확하게 해석해야 된다. 요런 게 만약에 그런 게 답이 나면 좀 문제의 소지가 있긴 있을 겁니다만 해석해야 됩니다. 자, C번 쭉.
is예요.
아, 쭉 보니까 이상하냐?
음, 네.
연주.
오.
느끼하지? Is야? 왜?
음, the memory.
어, so 다음에 주어가 memory란 얘기지?
네.
자, 이때 so는 해석 어떻게 한다? 원칙적으로?
뭘까요?
so가 어디, 아, 저, 아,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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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아이씨, so가 어디냐고? 주어를 못 찾는다는 얘긴데? so에서 어떻게 한다?
그래서,
는 일 거라 그랬지.
왜냐면,
원칙적으로.
네.
컴마 없는 so는?
왜냐하면,
야이씨.
양보,
so, so,
야이씨.
제, 주어 조건,
목적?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서 so that이라고 그랬지?
오케이.
그래서,
근데 이거는 영어가 모국어인 놈들도 잘 틀리니까 문맥상 뭐뭐 하기 위해서인지 그래서인지 판단을 해줘야 됩니다. 일 번은 뭐 어렵지 않고 이 번도 했던 문제일 텐데 민 제가 기억나지? 그 했던 거?
아니요.
맞나? 설명을 합니다.
There.
왜?
뒤에 명사라서.
응?
아, 아니네.
뒤에 명사라서?
어, there,
어?
there.
그러니까 왜?
이십 불고 오십 퍼센트라고 하셨어요.
동사?
자, 얘는 만약에 it이 답이다라고 하면은 뭘 가리켜?
네?
it이 답이라고 생각하면은 뭘 가리켜야 돼?
없어요.
없어요.
뭘 없어. 없기는 빌딩이잖아.
있어요.
빌딩이 어디 있어요?
Artificial light도 있고
너무 앞에 있어요.
Where is building? 아, 저 앞에 있네.
they도 있고 뭐 they. 근데 아무튼 해석을 하면은 부분적으로 그것이 지역들이기 때문에 자연광이 도달할 수 없는, 그럼 그것이 자연광이 도달할 수 없는 지역? 그것이 뭔지 나오지가 않지?
네.
빌딩을 가리킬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there may be areas 되면은 해석이 자연광이 도달할 수 없는 지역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야지. 여기도 해석이 약간 필요합니다. 자, 민재부터 다시 갑니다.
예.
B번 민재.
Is.
왜?
동사 없어요.
주어가 뭔데?
One.
어이?
뒤에, 뒤에, 뒤에 아니, 뒤에.
있어봐. 주어가 뭐라고?
One.
아, 취소, 취소, 취소.
One 아니었어요.
One 아니에요?
그래, 뒤에 거 아니에요?
나 참 충격받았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놀래서. One이 주어라고?
아니었어요.
아니었어요?
Cause.
까비.
그럴 수 있지. 아니에요.
도치 아니었어요, 도치.
저 도치인 줄 알았어요.
누가 봐도 도치였는데.
그래서 이거 is 했었는데.
Me too.
있어봐. 민재의 설명을 들어보자.
I think so.
To.
참, 참, 참. 어이가 없네.
이건 주어가 뭐예요?
자,
that절이에요?
for example 다음에
아닌데?
이렇게 나오지?
네.
얘가 어디까지일까 한번 생각을 해봐.
Light.
네.
Light.
에라이씨.
아트.
저 컴마까지예요, 혹시?
자, 예를 들어 건물에서 어떤 건물이냐? 민재에서
전시하는 나, 나, 어, 귀중한 예술작품을
뭘? 예술 작품 뭐라고? 이렇게 끝났지?
네.
즉 artwork에서 끝났잖아.
아하.
아, artwork까지요.
어, 그러면 light가
여기서 끝났잖아.
Light가 주어네요.
주어예요?
어. 원래는 이럴 때 대부분은 친절하기 때문에 이걸 찍어주거든?
불친절하네요.
싸가지가 없구만.
이런 모양이 나와야 되거든? 근데 이 글 쓴 놈이 그랬든지 문제를 출제한 놈이 그랬든지 얘를 빼서 주어가 뭔지 물어본 문제지.
네.
주어가 뭐라고?
Light.
Strong ultraviolet light. 자, 강한 자외선. Light 주어니까 동사가 없지. 그래서 is가 됩니다. One이 주어라고라.
저번이 주어져 있어.
저 도치인 줄 알았어요.
에라이, 에라이씨.
막 그러니까 is가 있다 뜻으로 빌딩에 있다.
난 빌딩에 있다.
빌딩 A 있다.
그쵸.
지금 읽으면 명사, 형용사, 명사인데 연결 안 되는 거 알았어야 됩니다.
In build that까지 보고 이제 편협한 시각을 가져버린 거죠.
어, 그러지 마.
자, 영준이가 C번 설명합니다.
이건 씨 번.
어?
D 완전해요.
동사가 뭔데?
완전 포커스
Need to focus.
need to focus가 동사인데 focus의 목적어가 없잖아.
네.
근데 focus는 집중하다니까 목적어가 필요 없는 동사지?
네. 네.
아이
그래서 완전하니까 누가 벌써 넘기냐?
아이
where가 됩니다. 자, 질문.
어,
어 같은
다음. 쌤, 저 오늘 도장 다 받음.
오, 빈칸 못 받았잖아.
다음요.
빈칸 받았나?
썼어요, 오늘.
아, 오늘 빈칸은 다 도장 다 받았다. 평소에 원래 안 받는데, 영준이. 자, 삼 번, A번 영준.
Them.
어? them이라고?
예.
쟤 좀 잘못했나? 앞에 동사 있잖아. take.
그쵸.
뒤에도 동사 있잖아. will pair.
그쵸.
동사 두 개면 관계대명사 써야지.
그쵸.
근데 왜 them이야?
Them.
아, 동사 두 개인데?
컴마, 컴마. 취소.
컴마 컴마 이거 어디서 뭐? 나 해봐. 자, 지금처럼 대명사야 관계대명사야 물어봤어요.
예, 예.
잘 봐. 낚이지 말고 잘 봐. 좀 봐. 동사가 두 개 있습니다. 대명사야 관계대명사야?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지.
네.
예.
자, but이라는 접속사가 나왔습니다. 대명사야 관계대명사야?
아하.
아.
아,
뾰족, 아, 아니에요.
관계대명사.
어, 관계대명사. 얘는 앞에 있는 동사를 얘랑 연결해 준 거지?
네.
동사 개수 따질 땐 지금은 상관없습니다.
아,
자, 여기 접속사 하나 또 나왔네.
음.
자, 대명사야 관계대명사야?
대명사.
이땐 대명사지. 왜? 대명사야 관계대명사야 동사 개수 따져야 되는데 얘는 unless 절의 동사지?
음.
앞에 동사가 없는 겁니다.
아, 너무 더러운데 문제가.
동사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대명사가 된다.
그러니까 but but 뒤에 있는 거 하나만 보는데 but 뒤에 unless 동사는 안에서 저거
그렇지, 그렇지.
아, unless 없었으면 돼.
하나라서 them이라고요?
whom이었네요.
그렇지. unless가 없으면 동사가 두 개가 되는 거지.
아, 더럽다.
어.
이해됐음?
예.
원칙은 간단합니다. 접속사 하나면 동사 두 개가 필요해. 그래서 동사 개수 따지는데 접속사가 있다. 접속사랑 동사랑 하나씩 지우면 됩니다. 대신에 뭘 조심한다? 조심한다? 조심한다?
부사. I think that he is a
똑같이 대명사 관계대명사 물어보는데 여기에 생략된 접속사도 생각을 해줄 수 있어야 되겠지?
음.
이런 거 몰라서 틀렸다 그러면 진짜 창피합니다.
주정비 다녔다고 할게요.
자, B번 누구 차례냐? 연주 차례네. B번.
민즈요.
민주야?
네.
왜?
주어가
음, 주, 이게 중요합니다. 주어가
테크놀로지라서.
어, 이렇게 하는 애들이 좀 있더라.
Enjoying.
Enjoying.
왜?
Enjoying이 주어라?
Enjoying이라서.
Enjoying은 동사가 afford 있잖아. 그 다음 and 다음에 technology가 주어가 되니까 means 되는 거 아니야?
Life
아니요.
아이,
afforded.
왜? Afforded가 동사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뭔데?
과거분사겠죠.
과거분사.
오, afforded가 과거 분사입니다. 뒤에 by new public health measure and technology 요게 행위자예요. Afford 뜻이 뭔데?
뭐 할 여유가 있다?
음,
어, 기본 뜻이 뭐만 여유가 있다지? 해석을 해보자. 더 긴 삶을 즐기는 것은 afforded to us, 우리에게 여유가 주어지는 새로운 공공건강 조치와 기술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테크놀로지가 주어로 생각하면 운이 좋은 거였고 만약에 테크놀로지 자리에 복수가 나왔으면 틀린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문제 재밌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문법 문제는 뭐가 나와? 해석과 관계 있는 큰 문법이 나옵니다. 그래서 다른 애들이 푸는 것처럼 해석으로 답을 골라도 되는데 정확하게 해석을 해야지. 틀린 건 틀린 대로 해석해야 틀렸구나가 나옵니다.
네.
십 번 건
Ing.
Meaning? 왜?
Managing 아니에요.
그 왜?
앞에 두 개, 세 개 병렬.
어, 세 개가 병렬이다. About remaining productive, comma enjoying and managing 이렇게 되지.
네.
자, 사 번 민건.
이 번.
이 번이 틀렸다고?
네.
왜?
The people.
주어가 뭐라?
People.
Because 절이 컴마 abundance 컴마까지지. 그 처음 나온 명사가 people.
네.
그래서 is가 are가 돼야 됩니다. 넘기지 마시고. 자, 문법 질문.
어,
질문 안 하면 진도 안 나가. 질문해.
오케이.
왜?
쌤, 저 이거 다음 주까지 써도 돼요.
야씨.
칠 분.
아니, 저 오늘 못 써요.
왜 못 쓰니?
저 심심해요.
집도 가까운 놈이.
오, 멋진데. 정상, 정상 참작해주죠.
야, 단어 한 일곱 개를
하루에,
중학생들은 막 열 몇 개 틀려도 나와서 쓰고 가는데.
하루에 한 개씩 쓰면 되겠네.
중학생들이잖아요.
걔네는 팔팔하잖아요.
시간이 나 많아 돌아요.
시간이 남아돌잖아요.
야, 단어를 스무 개 중에 일곱 개 틀리는 고삼이 어디니 세상에.
걔들도 수능 이백 일 때 나왔다고 생각해봐요.
한 명쯤 있겠죠, 저 말고.
자, 그 다음 해석도 재미있습니다, 오늘.
저 작은 동그라미.
도장.
저 도장 있긴 해요. 근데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밑줄 하나도 없음.
어, 그러면 잘한 거고, 도장하고 동그라미 좀 후하게 했습니다.
저 밑줄 많아요.
근데 해석은 많이 틀렸어요.
밑줄 여섯 개.
<laughs>
둘.
자, 누구 차례야? 영지 차례네. 내가
교육 많이 하는 거죠?
지금 이렇게 돌고 돌고 한 번 더 하고 돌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저, 저 한 번밖에 안 한 것 같은데, 저.
민재 두 번 했잖아.
그래요?
자, the mistake of making the record of remain and remain of the past.
아우. 기록과 유물을 만드는 것의 실수는
자, 여기서 이제 알아둬야 될 게 문장 구조를 알아야 해석을
어, past unmake이 뭐예요?
Make A.
해먹습니다.
오케이.
요렇게 돼서 가로막았지?
네.
자, 이게 뭡니까?
뒤에 게 뭐냐고요?
요 명사가 뭐냐고 거기서.
아, 목적 보어네요.
Main material.
그렇지. Main material of education 요거지?
아,
그쵸?
자, 있어봐. 일단 문법적인 얘기를 해줄게. 요렇게 나올 때 얘랑 얘랑 다르면 얘한테 얘를 만들어 주다지?
그쵸?
다형식. 형식 해석하려고 배웠잖아. 얘가 같으면 얘를 얘로 만들다지?
예.
이걸 알아야 해석이 됩니다. 어쨌든 영진이가 해줬는데 과거의 기록과 유물을 만드는 것은 the main material of education.
주요 소재. 교육의 주요 소재.
어, 교육의 주, 주요 소재?
는
주요 재료로 만드는 실수는 is that it cut.
예. 예. 뭐 뭐라 쓴 거지? 아, 현재와 과거의 중요한 연결을 끊었다는 것이다.
자, 그것이 난 이 cut까지 했는데 뒤에까지 해버렸는데 그것이 뭘 가리킵니까?
만드는 것.
오, making 좋아요. 그것이 끊는다는 것이다. 현재예요. 중요한 연결을 현재와 과거에. 자, and 그 다음에는 연주 갑시다. 기니까 tend to make
만드는 경향이 있다.
는 것이다. The past a rival of the present.
음, 과거의 경쟁자를
경쟁자 조사 뭐 붙였어?
를이요.
과거를 경쟁자를?
아,
금방 했잖아. 과거를 현재의 경쟁자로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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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And the present 다음에 more or less는 다소야. 자, more or less 뭐라고?
다소.
다.
별 쓸데없는 숙어인데. More or less futile imitation of past. 똑같은 게 세 번째 나오는 거야, 이제. 현재를 다소 쓸모없는 과거의 모방으로. 자, 이 문장이 좀 어려웠을 겁니다. 근데 기본은 오형식 문장을 해석할 수 있어야 얘가 해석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틀리면 안 됩니다. 민채, under such circumstance,
그런 상황에서
culture became, becomes an ornament and solace,
문화는 장식과 위안이 된다.
a refuge and an asylum.
피난 그리고 피난처.
둘 다 피난처예요.
예.
뭐 피난처, 안식처가 된다. 뭐 그 말을 바꿔도 되는데 기본은 같은 단어입니다. 자, men escape from the cruelty of the present.
사람들은 현재의 미숙으로부터 벗어난다.
To live.
살기 위해.
이거를 내가 줄을 안 쳤는데 뭐 조금 인정해 준 겁니다만 살기 위해도 가능합니다. 내용이. 근데 그것도 괜찮지만 나라면은 그리고 살아간다. 부정사의 부저, 부사적용법 중에 결과로 나는 해석을 했을 거예요. 아무튼 상관없어요. 어디 살아?
상상된 세려 뭐야? 세려 세련 뭐야?
자기 글씨 뭐다라고?
세련 이거 진짜 못 알아보겠어요.
세련됨 속에서 산다, 살아간다.
세, 이, 이, 이 무슨 글씨지?
뭐 그럼 되지? 자, instead of using.
어, 쓰는 것 대신에
음, 이걸 대신에 먼저 해석하지 마. 사용하는 대신에, 쓰는 대신에. What the past offered.
과거가 제안한 것을
과거가 뭐라고?
아, 예, 예,
제공하는 것을. As an agency. 밑에 세 개가 있는데 그 중에는 힘도 좀 어색하고 대리가 그나마 조금 낫겠나요?
예.
대리로, 대리인으로는 좀 어색하고 무엇을 위한?
이 미숙을 익히기 위한
어. 자, 해석 질문.
업.
빈칸이 뭐 어렵지는 않았을 거예요. 재밌는 게 뭔지 알아?
아니요.
모든 아이들의 근거문이 똑같았다는 거.
와우.
어,
그 뭐 같은 사부 아래서 배우니까 뭐 같을 수밖에 없는데.
어디서 배웠는지 잘 배웠네요.
뭐 이거는 뭐 다 그렇게 해야지. 자, 누구 차례야? 어, 민건이 차례네.
민재까지 했어요.
빈칸에서.
피츠 패트릭과 그 그녀의 동료는 말했다.
피츠패트릭. 그리고 그녀의 동료는 어, 말했다, 말한다도 좋고 지금은 제안한다도 괜찮아요. 그거를 제안한다를 두 가지 이유를 제시한다 정도도 괜찮지.
네.
뭐에 대한?
결혼하지 않는 사람들의 빈칸에 대해.
어, 결혼하지 않는 사람들. 비혼자들은 괜찮은데 비혼주의는 좀 그렇다. 아무튼 결혼 안 한 놈들의 빈칸에 대한 두 가지 이유를 제시했다. 일단 물어봅시다. 니네 결혼할 거야 안 할 거야?
할 거예요.
모르겠는데요.
할 수는 있을까요?
저는
모르겠는데요.
그것도 다시 모르지. 결혼해라.
결혼 이전에 연애를 할 수 있을까부터 모르겠는데요.
아, 그거는 모르겠다 그래. 연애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결혼은 해라. 중매라든 뭐라든.
국제결혼.
어, 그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애를 한 네 명은 낳아라.
국제결혼했는데 톡 토끼면 어떡해요?
국제 결혼은 싫어요.
에이, 사랑으로 감싸고 그러는데 왜 토끼냐.
지네 나라, 지네 나라로 섞이면 어떡해요?
국제 결혼은 좀 싫어요.
중요한 건 아들을 네 명은 낳으라고.
안 돼요.
아유, 안 돼요.
그럼 세 명은 낳아라.
저는 한 명도 낳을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야, 지금 세대가 그러니까 하는 말이에요.
돈 딸려요. 사실 애 키우는데 몇- 한 명당 몇 억인데.
니네 키우는데 안 들었는지 아니? 앞으로 들 건데.
그러니까 세 명이면 최소 한 십억은 잡아먹히잖아요.
근데 애 낳으면 여자 몸이 완전 망가진다던데요.
아, 야, 내 나이 때에는 다 세 명씩 낳고 살았어요.
근데 제 몸, 제 몸 아니라서.
나도 형제가 삼형제예요. 누나, 형, 나.
옆, 옆에서 위험한 발언이 들렸는데요.
아, 참 유튜브에 올라가는데 뭐 학교에 뭐구나. 큰일 난다니.
아니, 농담, 농담이죠.
어. 아무튼 간에 이 얘기가 나와서 아까도 얘기했는데 애를 많이 낳아라. 그래야 인구가 좀 있어야지 어떻게 나라가 좀 운영이 되지.
자, 길거리 보면은 노인밖에 없어요, 지금.
부산이라 그래요.
그런 노인 말살 정책을 한번.
아이씨.
<laughs>
<laughs> 고려장.
야이씨.
아이,
엊그저께 유튜브 보니까 그거 나왔던데. 어떤 카페에 할머니도 아니고 중년의 여성이 앉아있는데 이십 대 여성 두 명이 들어오더니 자리가 없었대.
농담이죠.
이 여자를, 이 여자한테 나가라 했다더라.
나가래요.
어, 그건 너무 씹새끼인데요.
하는 말이 자기들 뭐 급해서 뭐 할 일이 있는데 카페는 이십 대를 위한 곳, 젊은 사람들을 위한 곳이니까 나이 든 여성분이 좀 나갔으면 좋겠다 그랬다.
어, 알고 보면 그 여자가 건물주면 어떡해요?
와,
왜 그 카페 주인이면 어떡해?
몰라. 그 주위에 손님들이 막 뭐라 했다던데 그건 <laughs> 그나마 다행인데 난 이제 그거 보고 황당해갖고.
음, 그럼 이제 엠지들도 한번 말살 정책을 시행해야 될까요?
아무튼 그런 일이 현실에 일어난다는 것 자체가 좀 난 황당했어요.
이 사람들 속아내야 된다니까요, 이 사람들.
니네는 그러지 마라.
안, 그러, 안 그러죠.
어, 그럴 아이들은 아니다 그래.
아, 저 목요일 날 화장실, 학교 화장실 갔는데 일 학년 두 명 담배 피고 있는 거 마주쳤어요.
니 보고 어떤 반응을 보였니 그래서?
아, 그냥 조용히 나가던데요, 그냥.
무서워하진 않니?
아, 그냥 고개 숙이고 나갔어요.
보통 애들 같으면은 뭘, 뭘 봐? 뭘 들어와? 우리 담배 피는데 나가 이럴 텐데.
다행히 전자담배였어요.
전단이었어?
연출했으면 제가 이제 아, 그 뚱뚱한 새끼 제가 한 명 눈, 눈여겨두고 있어요.
자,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모 학교. 자, 그래서 누구 차례냐? 민건이 차례지. 빈칸 했, 했고.
네.
보기 해석을 보자. 일 번은 negligence.
테마.
태만, 뭐요?
동사는 뭡니까? 동사.
Negligence.
게으르게 하다?
neglect. 발음은.
아,
아.
아,
예, 예.
neglect 알죠?
어, neglect.
아, 태만하다예요.
왜 reflect 는 바꾸면 reflection인데 이거는 바꾸면 gence예요?
어. 뭐가 다시 못 들었어.
왜 reflect는 바꾸면 tion인데 얘는 gence예요?
어, 그, 그런 거 어떻게 알겠니, 내가? 다 단어의, 그 영어가 짬뽕이라니까?
미개한 언어라서. 와우, 짜장은,
그래서,
Neglection 하면 안 되나?
짜장은 뭐예요, 짜장은?
다시.
짜장은 뭐 아니에요.
아이, 짬뽕하니까 또 짜장 드립시다. 몰라. 아무튼 어원에 따라 달라지는 거야, 그런 건. 어느 나라 언어를 가져왔느냐. 자, 이 번은 다 알겠고, 삼 번에 공격성, 적극성 다 좋아요. 사 번은 자기 중용하면 좀 어색하지?
절제.
절제가 좋아요. 자기 절제. 오 번은 그냥 우리말 그대로 open mind입니다.
오마,
자, 그러면은 영준이가 다 예문 앞을 했으니까
문제.
Never married people.
해서
에, 아까 뭐라 했지? 아, 비혼자들은 더 데이트하려 하는 경향이 있다. 사람들보다, 배우자들을 잃은 사람들보다.
어, 그러니까 배우자 잃었다는 게 사별했다는 얘기지. 그런 사람들보다 더 데이트할 것 같다. 경향이 있다. 그 다음
그리고 그들은 다양한 파트너 만나는 것에 대해 더 열려있는 경향이 있다.
그 다음에 예문 나오니까 답이 당연히
어,
오 번,
open-mindedness가 될 수밖에 없는데
대,
예?
끝.
없는데
대,
예.
두 번째 줄인데 they tend to be more open 이렇게 돼 있지?
예.
네.
그래서 어? 오 번에도 오픈 나오네? 해서 오 번을 골랐어야 되는데 실제라면은 조심해야지.
삼 점짜리는 더더욱.
어, 삼 점짜리라면은 어, 내가 고른 문장에 있는 단어가 보기에 그대로 나왔네. 그게 안 될 확률이 더 많습니다. 지금은 이제 비교적 난이도가 낮은 문제라 그게 가능했지만 실제로는 조심해라. 근데 요지가 비혼한 사람은 열려있다?
오케이.
근데 쌤이 동그라미 치셨어요.
일단 뭐 채점을 후하게 해주긴 했는데
쌤도 막 했잖아요.
틀린 말 아니네.
동그라미 치셨어요.
뭐에 열려있는지 조금
그냥 하, 함축의미 추론이에요.
범위를 너무 넓지도 너무 좁지도 않게 조절을 해주세요.
냉.
자, 바지풀이 여기까지 가고 잠시 후에 재미있는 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발치, 발치, 발, 발치로 하고.